아, 근데 리버풀 이번에 우승하겠냐?
리버풀은 중위권이 딱이지 않나?
리중땅 리중딱.
좋은 아침!
아니 근데 수요일에 리버풀이랑 맨시티 경기 봤어? 마지막 장면 좀 아닌 것 같던데.
아니 부심 깃발 안 들었잖아. 왜 옵사야 그게?
그러니까 VAR은 해봤어야 되지 않나?
어깨만 안 넘어가면 되는 거 아닌가? 근데 분명히 어깨는 안 넘어간 것 같던데?
뭔데? 무슨 얘기하는데?
아니 그러니까 그게 하, 아니야, 말해도 몰라.
야, 나 축구 좀 알아. 어? 뭔데? 뭔데?
아, 알아도 이거 언제 다 설명해. 야, 내일까지 경기 보고 와. 그럼 말해줄게.
아, 간단하게만 얘기해봐. 아까 뭐 옵사? 그건 옵사이드잖아. 근데 뭐 부심이 뭐 어쨌다고?
너 부심은 뭔데?
부심. 자신감 있는 거.
아니 너 VAR은 뭔지 알아?
VAR?
발? 그러면 발 말고 손은 안 써?
축구에서 손은 원래 안 쓰잖아.
야, 지금 EPL에서 손이 제일로 유명해.
EPL에서 손이 유명하다고?
아, 그냥 나가.
아니, 설명을 해줘 봐봐.
나가!
아마. 흥! 5PORTS 보면 그만이야.